아니, 무슨 얼마가 아니라 여기서 그
어, 뭐라고?
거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이 말이에요.
응. 몰라.
몰라요? 왜 몰라요?
아, 저는 너무 한국에서
어. 맞지?
잘하지 않아요.
아, 방콕 사람이 아니니까 모르겠구나.
음,
응, 맞아. 차이마이.
저는 빨리 똑같아요.
응, 응. 그래? 진짜?
뭐, 거짓말.
<laughs>
빨리
응. 응. 와, 바나나 big size다, big size.
Big size 졌어요.
어. 맛없어? 그래?
Small size 맛있어요.
Small size가 맛, 맛있어? 우리 이거 똑똑이 타고 갈까?
아니?
가보자, 한번.
알아?
어?
알아.
멀어? 엄청?
음.
<clears throat> 다시 돌아가고 싶어. <laughs> 네, 이제 이 친구하고 같이 가야지, 이제. 이 친구 데려가야지. 저 버스는 한국에 가면 마을버스하고 비슷한, 마을버스 있거든?
무슨?
마을버스.
응.
마을버스라고 있는데, 저 버스가 그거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어, 마을버스하고. 잠깐만. 아, 더워. 여기도 뭐 하는 데인가 봐. 어? 맞아? 거리 음식, 길거리 음식. 어, 어. 길거리 음식. 이제 전철 타러 갑니다. 아, <coughs> 네, 이 친구가 지금 나보고 자꾸 아저씨 아저씨 그러는데 어떡할까?
할아버지?
할, 아, 이제 또 할아버지래. 야, 내가, 왜 내가 왜 할아버지냐. 오빠. 오빠 아니야?
네.
아저씨야? 할아버지야? 아니, 그러면, 그 뭐야, 김미도 할머니 해. 어?
네, 맞아.
맞아? 맞대. 할머니 맞대. <laughs> 아. 어? 지금 이제 전철을 타러 왔는데, 아, 진짜 덥다. 우리도 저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안 될까? 어디? 뭐? 따라오래요. 여기다, 여기서, 여기다 나 밀, 미는 거 아니지? 태국은 곳곳 어느 곳을 가도 이렇게 자국 국기가 다 이렇게 걸려 있어요. 그건 참 희한하더라고. 희한한 게 아니라 그만큼 국민성이 나라를 많이 아낀다는 뜻이 되겠죠. 저기 보이시나요? 저 삼겹살 같이 생긴 저거 뭔지. 근데 나도 몰라요. 저게 뭔지는. 여기 뭐, 야, 진짜. 밑으로는 차가 다니고, 이게 이제 방, 그, 여기 방콕에 있는 비티에스 기차래요. 지하철. 예. 비티에스 지하철. 예. 그래서 이제 이걸 타고 우리는 이제 그 야시장으로 갈 거예요. 야시장. 한국말로 야시장. 어?
ยาสีฟัน ยาสีฟัน
어? 어. 야시장, 야시장.
ยาสีฟัน
어, 야시반? 야시반이라고? 이게 뭐야? 야시장? 아, 야시반이래요, 야시반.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래요. 음.
저는 거짓말.
거짓말했대.
왜 오빠 따라만 해요?
아이.
태국 칠리도 엄마는 팻, 저는 마이 팻.
아,
오빠 믿어요.
아.
이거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먹을 수 없어요. 오빠 먹어.
어저께, 어저께 그 고추 나보고 먹으라 그랬잖아. 안 맵다고.
어, 마이 팻.
그래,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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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그랬잖아.
마이 팻.
먹으면 안 된다고, 맵다고.
응.
근데 그런 걸 먹이려고 그러고, 뜰, 뜰분데 맛있다고 먹으라 그랬고,
ไม่เผ็ด
하여간, 안 돼, 안 돼. 아유,
ไม่เผ็ดจริง
뭐야. 먹지도 못하는 걸 주면서 먹으라고 그러고 그러질 않나?
ๆแค่ผมชิมดูไม่เผ็ดนะ
난 몰라. 그리고 매미도 먹으라고 그러고, 그 개미알도 엄청 큰데 그거 먹으라고 그러고, 아유. 이제 이 친구 어머니가, 이 친구 어머니가 이제 나보고 이제 매미 먹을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나 못 먹는다고 그랬어. 개미알도 못 먹고. <laughs> 근데 이 친구 집에 그 바나나가 열려 있는데 그 언제쯤 익을래나. 그 익을 때 가서 서리해 먹어야 되는데. 따먹어도 되나? 바나나? 몰래?
กล้วย กล้วย
바나나. 꾸아이? 꾸아이 뭐?
บานาน่า
어, 꾸아이? 어, 꾸아이 바나나래. 그 먹어도 되나? 따, 따먹어도 되나?
อืม
어? 진짜? 찡이나?
จริง
오케이. 따먹어도 된다고 내가, 내가 허락받았었는데, 문제는 어제 어머니야, 이제. 어머니가 이제 내가 따먹었다고 어머니가 왜 우리 거 따먹어? 그러고 이제. <laughs> 이제 혼나는 거야, 이제. 근데, 어, 바나나가, 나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어, 심어놓은 지 얼마나 된 거야?
음,
어?
응?
바나나 그 나무 심어놓은 게 얼마, 얼마나 됐어?
몰라. 엄마.
모른대. 기차가 왔습니다. 기차 타고 갈게요. 또 시작된 무단횡단. 어?
응?
또 시작된 무단횡단. 여기가 나이트 마켓이라는데,
코로나, 코로나 왜 정신이.
근데 뭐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상권이 많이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오,
사람들도 지금 많이 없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지금 가고 있는, 챙겨서 가고 있는 것 같아. 아, 소주 한 잔 먹고 싶었는데, 여기도 저쪽 뒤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니? 알아. 이게 뭐야? 아, 물담배? 어? 물담배.
몰라,
Water cigarette.
하하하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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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래. 가, 가.
태국 노래도 참 듣기 좋은 노래들이 많네. 좋은 노래들이. 어. 어딜 가나 그 노래 문화는 다 똑같은 것 같아. 일로 들어가는 거야? 일로, 일로 가서 체크해야지. 어. 이제 체크를 하고, 먼저 해. 역시 난 아직 좀비는 아니야. 삼십육 점 오 도래. 아, 여기도 다 있었던 것 같은데, 다 닫았네. Close, close. 청바지도 팔고. 여기가 방콕에 있는 이제 야시장인 것 같은데, 없어요. 뭐 이렇게 딱히 뭐 볼만한 건 없는 것 같아. 어. 이 코로나, 코로나가 뭐, 뭐 빨리 없어져야지. 그래야 이 사람들도 먹고 살기가 편할 것 같아. 그래도 술집에서는 술 먹는 사람도 있네. 어. 아, 나도 격하게 한 잔 때리고 싶은데. <laughs> 지금 이 친구 눈치 보느라고 지금. 근데 사실 뭐 그렇게 딱히 먹을 만한 것은 안 보이는 것 같아. 아, 히잡을 두른 여자들도 있고. 안타까, 안, 안타깝네, 여기도 이러니. 지금 한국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지금 소상공인분들이 어려워하시는데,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 여기도 그러네요, 여기도. 어. 어, 유튜버를 봤을 때는 에이, 진짜 그럴까 했는데 와서 보니까 진짜 그러네. 없어요, 없어요. 다 문 닫은, 다 문 닫았어. 없어요. 진짜 이게 빨리 없어져야지. 일로 와. 아, 없어져야지. 이건 큰일입니다. 아, 또 오작동이 일어나네.